예, 퇴근길 인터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 부에서도 다뤘습니다만 세월호 참사 이후에 여러 가지 우리 사회 과제로 어, 등장한 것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공무원 개혁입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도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강도 높은 공무원 개혁을 얘기했었네요. 얘기했었습니다. 음, 골자는요, 민간 전문가를 늘리고 퇴직 후 공무원의 재취업 규정을 강화하겠다. 그래서 이른바 관피아를 막겠다는 겁니다. 이 문제 좀 짚어보겠습니다. 한성대학교 행정학과 이창원 교수 전화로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대통령이 밝힌 내용만 보더라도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어, 공직 시스템의 뭐 최대 변화다, 아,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뭐 대책의 수위가 높은데요.
네.
교수님 이런 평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어느 정도 수긍을 하고요.
네.
다만 이제 이런 평가가 나오게 된 동기가 지금까지 우리가 공직의 변화가 주로 그 하드웨어적인 변화가 많았습니다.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정부 조직 개편이라든지 주로 그런 분야가 많았는데 이번에 어, 거의 처음으로 어떤 그 공직의 그 폐쇄성을 극복하자는 차원에서 뭐 오급 공채와 민간의 비율을 일 대 일이라든지 어떤 강제로 할당하는 그런 파격적인 조치가 나와서 아마 아, 그러한 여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아, 퇴직 후에는 직무 관련성이 있는 곳의 취업을 지금은 이 년 동안 제한하던 것을 삼 년으로 늘린다. 또 직무 관련성이라는 것도 그동안은 소속 부서였는데 이제는 소속 기관으로 범위를 확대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는데요. 이러면 이른바 관피아 문제는 좀 음, 해소될까요?
어, 어느 정도 단기적 효과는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꼭 잊어서는 안 될 것이 이, 이런 논의에서 퇴직 공무원의 취업을 무조건 막는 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
음, 음,
또 한 가지는 어, 공무원 전체를 마치 범죄 집단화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죠.
음. 네.
중요한 것은 퇴직 전에 그, 그분들의 직무나 정보 등을 활용해서 그것이 민간 기업이든 공직유관단체든 취업한 다음에 정당한 국가의 법 집행이나 규제 집행을 회피할 때 그런 것을 막자는 것이기 때문에 도리어 뭐 취업 제한 대상을 세 배 이상 확대하고 기간을 늘리고 소속 부서를 소속 기관으로 바꾸고 취업 이력 공개를 십 년간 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거는 막, 막을 때는 갈대를 또 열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갈대를 열어준다는 뜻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분들의 전문성이 어찌됐든 활용해서 어, 활용될 수 있는 인생 이모작으로 활용될 수 있는 역할 모형이라든지 무언가 대안 제시도 함께 이루어지면요.
그렇죠. 예. 네. 네.
그게 더 효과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대안 얘기를 하셨, 말씀하셨으니까 우선 여쭤보면 대안이라는 게 어떤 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네. 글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막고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삼십 년간 해온 일들이 활용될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음.
지금까지는 사실상 우리가 비난했던 관피아 논란의 대상되는 것밖에 없었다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다면 이건 지금 제도적으로 막, 막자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그렇다면 활용될 수 있는 긍정적인 영역, 직역이 어디가 있겠는가?
음.
예를 들면 뭐, 어, 과거 같으면 뭐 대학에서 활용한다든지 여러 방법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것이 대안으로 작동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이분들도 관피아 이런 거에 이제 유혹에 휘둘렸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네, 네. 음, 음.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너무 틀어막는 게 정답은 아니다. 어, 물이, 물로, 물로 비유하자면 물이 흘러갈 수 있는 물꼬는 터줘야 된다 이런 얘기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저, 네, 제가 그런 얘기.
네. 자, 또 하나요.
네.
지금은 이제 행정고시 위주의 공직 임용이잖아요.
네.
근데 이 공채, 행정고시를 통한 공채, 민간의 비율을 일 대 일로 한다.
네. 네.
어, 지금은 그러면 이게 몇 대 몇 정도 됩니까?
비교할 수 없을 정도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그 개방형 충원 비율도 이천칠 년부터 시작했을 거예요.
미미, 미미하죠? 네.
그 처음에는 그 내부 외부 비율이 한 오십 퍼센트 넘게 외부가 많다가 현격하게 떨어집니다.
네.
그런데 어떤 의미에선 그, 어, 이분들이 갈, 외부에서 우수한 분들이 갈 만한 그 유인 요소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비교할 것이 없고, 또 한 가지는 지금 그 일 대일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는 것이 앞으로 당장 공채하고 민간 비율이 일 대일로 되느냐? 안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입직 단계에서 앞으로 이렇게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 재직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 대일이 된다면 수십 년 걸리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그렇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지금 우리가 함께 고려해야 된다.
예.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지금은 민간인이 들어갈 때는 되게 계약직으로 들어가죠?
아, 충원인 경우에는 보통 처음에 이 년, 그 다음에 이분이, 이분들이 이제 성공적이게 되면은 삼 년 더 연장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최장 오 년으로 묶어놓기 때문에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예를 들면 민간, 공직, 교수, 연구소, 또 법인이나 회계법인이나 법무법인 이제 외국 같으면은 우수한 분들 같은 경우에 이 지금 말씀드린 각 직역에서 어떻게 보면 아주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한 번의 직역을 넘는다는 것 자체가 보통 용기를 내서는 안 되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런데 그분들이 아무리 성공적이라도 오 년으로 묶어놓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좋은 분 오지 말라는 얘기가 똑같거든요. 그게 문제죠.
그렇죠. 음, 계약직이고 오 년 계약직인데다가 뭐 공무원 보수가 이렇게 센 것도 아니면 정말 괜찮은 사람들은 여기로 가고 싶은 유인이 별로 안 생기겠어요.
네. 현재는 그러다 보니까는 외부로 인한 충원의 비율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음, 점점 줄어든다, 오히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연봉 차이도 좀 나죠? 민간 부분과 비교하면.
어, 뭐 상당히 차이가 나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사실 이번 개혁 방안에서 아, 뭐 빠졌다고 할까요? 왜, 이 굉장히 그 중요한 이야기 하나 있는데 직위분류제 얘기가 좀 잠깐 나왔었어요.
음. 네네.
그게 뭐냐면 이제 자꾸 이제 직급 그 계급으로 얘기하지 말고 공무원이 하고 있는 직무의 난이도와 중요도 또는 그 종류에 따라서 직무값을 만들어내고 계급 대신에 같은 그렇게 되면 그 직무값이 나오면은 같은 계급이라 하더라도 직무값에 따라서 또는 그 성과에 따라서 봉급이 달라지는, 사실은 이 개방형은 이 직위분류제하고 같이 가지 않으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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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우리처럼 계급제, 같은 계급이면은 동일한, 사실상의 동일한 그러한 봉급이 나갈 경우에는 또 열심히 일할 이유가 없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많은 개혁을 우리가 지금 막고 있는 거는 물론 굉장히 어려워요.
음.
직위분류제를 도입한다는 것이 모든 공무원의 직무 분석을 다 해내야 되는, 우리나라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입니다.
음, 네, 네.
그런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못하기 때문에 직위분류제를 도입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엇박자적인 그 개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음. 직위분류제랑 개방형이랑 같이 가야 되는데 한쪽만 지금 도입이 돼 있으니까 실효성이 떨어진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또 직위분류제는 도입하는 거는 또 금방 안 된다. 이게 참,
어, 그건 엄청난 시간이 요, 요구됩니다.
어, 참 난감하네요. 그러면 어떻게 좀 우선이라도 조금 뭐 민간인들이 조금 더 들어가서 더 좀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게끔 하려면 어떤 뭐 단기 대책이라도 좀 있지 않을까요?
네. 어, 뭐 이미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그 오 년을 묶어놓는 건 저는 당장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풀어야 된다. 예.
그 다음에 각종 인센티브에 있어서는 특히 어, 개방형 충원을 통해서 들어온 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요번에 이 년 또는 아니 이제 삼 년은 늘지 않습니까?
네.
그 이제 재취업 그걸 막, 막는다는 차원이죠. 그렇다면은 이분들 들어왔다가 다시 본래 직장이나 아니면 유사한 직장으로 가, 가는 것을 막으면 어떡할 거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당연히 구분을 해야 되겠고, 이제 개방형을 통해서 들어온 분들이 그들의 개방성을 통해서 조직의 활력을 집어넣는 것은 여러 가지 제도적으로 도와줘야 된다. 그것이 되지 않으면은 좋은 분 오지 말라는 얘기하고 동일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지금 교수님 말씀하시는 이런 것들의 개혁 조치를 하려면 그것도 공무원들한테 맡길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럼 어떤 방법으로 이걸 추진해야 되나요?
어, 그러다 보니까는 외국 같은 경우에 특히 행정개혁 같은 경우는 민관 합동이 되고 거기서 민이 더 중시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음,
그러냐면 개혁의 대상이 개혁을 추진한다는 게 용이하지 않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도 사실상 그 공무원 개혁은 어, 실무적인 자료와 모든 데이터나 이런 것은 그분들로부터 얻어야 되겠지만 주도는 어, 외부의 전문가와 민이 또 민간 기업이라든지 또 전문가라든지 학계라든지 어, 그분들이 주도를 하고 어, 관 쪽에서는 도와주는, 밀고 도와주고 뭐 이런 이런 식의 그 밸런스를 갖추는 것이 보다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이번에 그 관료사회 개혁하자고 하면서 그런 단위를 만들어서 하겠다라는 건 아직 제시가 안 된 상태죠?
어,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는데 앞으로 이제 결국은 그 안행부의 인사 조직 쪽이 그 총리 산하의 행정혁신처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제 그런 행정혁신처의 운영 측면에서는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민관이 함께 가는 행정혁신이 됐을 때 또 의미 있는 행정혁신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애청자께서 질문 겸 의견을 주셔서 제가 교수님한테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팔이오삼 님인데요.
네.
어, 공무원의 전문성 부족이 이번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드러났는데 퇴직 공무원의 전문성이 아깝다라는 표현은 좀 동의하기 어렵다, 이런 의견 주셨는데요.
네. 네. 아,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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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요.
네.
이번에 문제된 예를 들어서 인허가 관련되든지 그런 분야의 그 전문성 그, 그분들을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요.
네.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주 안 보이는 분야에서 자, 아주 묵묵하게 나름대로의 역할을 갖고 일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많죠.
이번에 문제된 분들을 대상으로 한 건 절대로 아닙니다.
예. 음, 공무원도 여러 차이가 좀 있다, 이런 걸로 좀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공무원 개혁한다고 하다가 자칫 뭐 또 공무원 정원만 늘리는 거 아니냐, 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던데요.
네. 네.
그게 아마 이런 거를 전 이해가 돼요. 이제 국가안전처 이름 나오죠.
네.
그다음에 행정혁신처 나오고 뭐 이렇게 돼서 이제 뭐 처가 벌써 두 개 느는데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로 전 이해하고요.
네. 네.
다만 이제 그 소방방재청과 해경청이 국가안전처에 아마 본부 단위로 들어갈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안행부하고 해수부의 기능이 많이 축소되고, 그래서 플러스가 있으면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또 이번에 정부 조직 개편을 하는 과정에서 전체적으로 정부 비대화의 논리는 경계하는 거로 가게 되면은 이것이 증원으로 이어, 이어진다면은 국민들이 당연히 납득할 수 없겠죠.
음, 지금 공무원 수는 뭐 법적으로 총원이 정해져 있거나 이렇지는 않죠.
정해져 있지는 않죠. 그리고 이제 대개 그 우리가 보통 그걸 모니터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특히 요번에는 공직을 하드웨어적이고 또 소프트웨어 모든 측면에서 개혁을 지금 국민들이 요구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좀 표현이 그렇지만 빙자하여 이게 정부 비대화로 간다면요.
음. 네.
그걸 아마 국민, 국민들께서 용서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음, 국민들도 국민이고요. 또 관련 학자들, 행정 전문가들께서도 의견을 많이 내서 이번에는 좀 뭔가 좀 제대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교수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한성대학교 행정학과 이창원 교수와 함께했습니다.